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4장 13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이 죽은 이후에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사건 기적을 보여주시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13절, 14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아멘. 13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라고 되어 있는데 무엇을 들으셨는가 하면 세례 요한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으셨습니다. 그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세례 요한이 죽게 된 그 연유를 다 이야기를 한 것을 주님께서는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서 따로 빈들로 가셨습니다. 주님의 마음도 아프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따로 기도하러 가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대로 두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여러 사람들이 따라왔고 또한 여러 고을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왔습니다. 예수님은 헤롯과 싸우고 그를 물리치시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가셨습니다. 문제는 많은 무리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빈들까지 따라 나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병고침을 원했다는 이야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는 병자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고쳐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경우는 예수님이 찾아가서 고쳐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많은 사람들 중에 병자들이 있는 것을 주님이 보시고 그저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예수님이 병자를 고쳐주시는 그 마음의 기본 바탕은 무엇인가 하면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이 표현이 성경에 자주 나오는데요. 원어를 보면은 내장의 고통을 느꼈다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인들은 감정이 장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것이 지금 현대의 과학으로도 증명이 된 내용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장내 유산균과 이 미생물들이 우리의 감정과 뇌에 전체적으로 영향을 끼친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은 뇌에서 나오는 것도 있지만 장에서 나오는 것도 많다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극심한 고통의 감정을 느낄 때 장이 끊어지는 아픔을 경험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는데 장이 끊어지는 것 같은 극심한 고통을 겪으시고 그들을 보시고 이러한 불쌍한 마음으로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사람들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여기십니다. 그래서 병을 치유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웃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여길 때 거기에서부터 치유와 회복이 일어납니다. 저 사람의 고통이 나의 고통으로 여겨지지 않으면 그 단절된 일 가운데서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극단적인 단절의 상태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는 사이코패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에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들 말이죠. 그러나 주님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고통이 자신의 고통처럼 여겨지셨고 그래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또한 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이웃의 아픔이 나의 아픔으로 여겨지고 또한 그 아픔이 여겨짐으로 말미암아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지경이 넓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한 더 많은 사람들의 아픔에 공감하게 됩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하는 제목과 이웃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또한 주님께서 치유와 회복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제안을 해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제안을 해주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15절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가 저녁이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이나 하는 걱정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돌려보내고 각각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것이 최선이라고 제자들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돈이 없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사서 줄 곳이 없습니다. 제자들의 생각으로는 지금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이야기한 내용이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라는 것이 그들의 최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나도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예수님은 전혀 생각하지 못한 방법을 제시하십니다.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순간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인지를 계산하였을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할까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다 먹을 음식을 어디서 주문할까 라는 생각도 들었을 것입니다. 배달도 문제입니다. 여러 가지 생각이 순식간에 들지만 다 부정적이고 안 된다는 것뿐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한마디만 하십니다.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복잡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복잡한 생각들의 대부분은 안 됩니다, 못합니다, 불가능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생각들로 우리 생각이 복잡하고 주님 앞에서 복잡한 것이죠. 그러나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은 단순하게 말씀하십니다. 갈 것 없다, 너희가 주어라. 그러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복잡한 것들이 정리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복잡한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께 물어볼 때 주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너무나도 단순하면서도 놀라운 해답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복잡한 문제로 하나님 앞에 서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면 좋을까요? 하나님께서 나의 복잡한 문제를 간단하게 정리해 주시고 생각지 못한 답으로 제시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배불리 먹고 남게 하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배불리 먹고 남게 하십니다. 19절부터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의 이 도시락을 축사하시자 많은 사람들이 먹고 남을 만큼 풍성해졌습니다. 5,000명을 먹이신 다음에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다는 표현이 굳이 들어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라는 풍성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배부르게 먹은 사람들은 더 이상 먹을 것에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남았던 것입니다. 그들이 욕심이 있었다면 이것으로 더 먹었고 더 먹고 아니면 더 싸갔을 것입니다. 그들의 필요를 하나님이 채워주시니 남습니다. 이것이 하늘나라입니다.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린 사람들과 먹을 것이 12바구니에 차게 거두게 되었다라는 말씀이 짧은 구절 가운데 반복되고 대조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전후해서 이렇게 극적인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신 것은 성찬을 의미한다고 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나누어 주고도 넉넉함이 있는 분이고 주님 안에 있을 때 풍성함을 누리게 됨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풍성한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누구나 다 주님께 나올 수 있고 주님은 우리 모두를 풍성하게 하고도 넉넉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겨우 우리의 필요만 채워주시는 분이 아니라 넉넉하게 해주시는 분임을 믿고 더 담대하게, 더 넓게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설 연휴입니다. 설은 모든 사람이 풍성하고 기쁨을 누리는 날입니다. 이 명절에 오히려 우리가 주님을 더욱 기억함으로 주님의 풍성함을 맛보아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